우리 시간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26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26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146쪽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26절에서 30절까지 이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함께 읽습니다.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 교회 소식 한 가지 전해드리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오후에 연락을 받았는데요. 우리 김진주 권사님의 어머니 되시는 우리 고천효 권사님께서 오늘 하늘나라 가셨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장례 일정이나 빈소 등이 정해지지 않아서 연락을 못 드리고 있고요. 정해지는 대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위로해 주시고 기억하고 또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인간에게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저는 겸손이라고 생각합니다. 참 겸손한다라는 게 매우 어렵다고 느껴져요. 겉으로 겸손한 척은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겸손한 척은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진심으로 겸손한 삶의 태도를 보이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럴 수 있는 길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내 위치와 내 분수를 잘 아는 것이 내 인생을 겸손히 바라볼 수 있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세례 요한은 어떻습니까? 누구보다도 자기 위치와 자기 분수와 또한 자기의 삶의 이유와 목적을 너무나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주님을 향해 보이는 그 삶의 태도를 보면서 우리는 주님을 향해 어떤 믿음의 태도가 바르게 세워져야 하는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어 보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지요. 오늘 말씀에 보면 정결 예식에 관하여 요한의 제자가 논쟁을 하다가 요한에게 찾아옵니다. 그 요한에게 찾아와서 말하는 거지요. 선생님과 함께 있던 이, 곧 그 선생이 증언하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들이 다 그에게 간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제자는 어떻습니까? 우리 주님에 대해서 어떤 랍비나 예언자나 이런 표현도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주님을 격하시켜서 말하는 거죠. 주님과 그 함께 말하던 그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 이런 식인 거죠. 근데 그 사람이 세례를 베푸니까 그 사람에게 다 가버린다라는 거예요.
제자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그 사람, 우리 주님이 세례 요한보다 능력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큰 영향력을 끼치는 것 같지 않아 보이는 사람인데 사람들이 다 그에게 몰리니까 시기심이 발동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마음도 있었겠습니까? 자신의 랍비인 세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더 높임을 받고 사람들에게 더 많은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자기도 그 위치에서 함께 누릴 수 있는 결과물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아마도 그 위치에서 자신의 스승이 내려가는 것을 원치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세례 요한은 어떻습니까? 그 자신의 제자가 와서 하는 그 모든 이야기에 대해 결코 동의하지 않죠. 그리고 어떤 반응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이 이런 사람, 그 말을 듣고 이럴 수 있었던, 정말 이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은 먼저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마음이 분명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은 말하고 있죠. 27절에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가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하늘에서 나에게 허락하지 않으면 내가 아무것도 가질 수도 없고 받을 수도 없고 행할 수도 없고 보일 수도 없다라는 사실을 그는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달란트도 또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 수 있는 그 모든 능력도 그 권한도 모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고 자신은 대리자라는 마음이 분명했기 때문에 나는 그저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보이는 대리자라고 하는 그 자신의 위치와 신분의 태도를 알았기 때문에 제자들이 어떤 말을 하거나 동요하거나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세례요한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신이 설 자리도 알았던 것이고 물러설 자리도 분명히 알았던 거예요. 그리고 그는 나는 그저 영광의 통로일 뿐이지 내가 영광을 누려야 할 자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영광의 대상이라는 걸 분명히, 나는 영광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는 오직 그리스도 대신 하나님이 모든 그리스도 대신 우리 주님이 모든 영광을 누려야 되는 것을 알았던 거고, 그래서 주님만을 높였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처럼 부족한 자가, 나처럼 부족함이 많은 자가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런 위치에, 나같이 부족한 자가 이런 위치에 있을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런 위치와 또한 이런 외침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세례요한은 알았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 안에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내 것이라고 여기는 마음은 혹시 없는지 우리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니면 주시지도 않은 하나님의 주권과 의도보다는 내 욕심이 앞서서 하나님의 주권보다는 내 마음과 욕심이 앞서 서운해버리고 있는, 서운한 것이 혹시 끼어있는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없는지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요한처럼 하늘에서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존재라는, 즉 주님의 주권을 높이고 주님이 주인임을 분명히 알 수 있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태도들이 바로 세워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여러분, 요한은 어떻습니까? 요한은 주님이 그리스도임을 분명히 알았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28절의 말씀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라고 말하는, 아니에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저 나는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요한은 하나님의 아들, 즉 저 자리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는 그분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랍비도 아니고 예언자도 아니고 그분은 그리스도로 요한은 만났던 것입니다. 자기의 고백 안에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영접하고 있고 자신의 믿음의 고백으로 그분을 높이고 있는 거예요. 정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주님을 나의 구주 그리스도로 영접했던 것이죠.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 요한복음 1장 34절에도 뭐라고 말합니까? 요한복음 1장 29절을 먼저 보죠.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면 요한은 주님에 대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이사야 53장 7절의 말씀을 우리 주님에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우리의 대속자가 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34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고 말하는 거예요. 즉 무엇입니까? 요한은 우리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이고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대속자이고 그리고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구속자이고 그리스도임을 요한은 하나님을 그렇게 만났던 거예요. 그렇게 만났기 때문에 그분은 뭐 나의 시기의 대상, 질투의 대상이 아니라 오직 나의 구원자이시고 내가 영광을 돌려야 할 분이고 그분을 위해서 나의 삶은 나는 그분을 드러내기 위해 하나님이 먼저 보낸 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는 것을 요한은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주님을, 오늘 요한이 주님을 그리스도로 만난 것처럼 우리 안에 주님이 그리스도 되시면 어떻습니까? 주님이 그리스도 되어 주심만으로도 우리는 사실 감사와 은혜가 넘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그리스도가 되어 주시면 주님을 통해 받는 그 무엇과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크고 가장 큰 기쁨, 가장 큰 능력, 가장 큰 권세, 가장 큰 소망, 가장 큰 위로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주신 우리에게 어떤 결과물이 아니라 주님이 나의 그리스도 되어 주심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은혜가 됨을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또한 귀한 도전으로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가 되실 때 우리 안에 은혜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그리스도 되심보다 더 큰 은혜와 더 큰 기쁨과 더 큰 감사가 없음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믿음의 도전으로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요한은 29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요한은 3장 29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신랑의 음성을 듣는 자가 크게 기뻐하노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나는 이러한 기쁨이 충만한 자래요. 그럼 여러분, 세례 요한은 어떤 기쁨이 충만한 자입니까? 자신은 신랑이 아니고 신랑의 친구라고 하면서 나는 그 기쁨이 충만하대요. 어떤 기쁨입니까? 요한은 첫 번째로 먼저 그는 신랑의 친구됨의 기쁨이 있었던 거예요. 나는 신랑의 친구됨이 나에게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요한은 신랑의 음성을 듣고 크게 기뻐한다고 말하면서 주님의 주신 사명을 통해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일을 돕는 신랑의 친구로서, 그리고 예수님이 잔치의 중심이 되는 것을, 또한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시는 것을 기쁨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와서 세례를 주고 사람들이 그분께로 더 깊은 관심과 집중이 모이는 것을 보면서 도리어 기뻐했던 것입니다. 나는 신랑의 친구로서 그 친구의 역할, 그리고 신랑이 잔치의 자리에 와서 주인공이 되어지고 모든 사람의 축하를 받으면서 사람들의 높임을 받는 것을 나는 기쁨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신랑이 주인공 될 수 있도록 내가 무언가로라도 쓰임 받을 수 있었던 것이 요한에게는 매우 큰 기쁨이었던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 무언가라도 쓰임 받았다는 사실, 그 사실이 요한에게 기쁨이 되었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도 우리가 주님에게 무언가라도 쓰임 받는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우리의 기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들으면 경계해야 되는 것을 또 또한 만날 수 있죠. 무엇을 경계하고 무엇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까? 내가 교회를 위해 또한 무언가를 해 주었다라고 하는 마음입니다. 내가 교회를 위해 또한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내가 무언가를 했다라고 하는 그 마음, 그것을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주님을 위해 무언가 쓰임받았다라고 한다고 하면 우리는 주님의 친구됨의 기쁨이 넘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11월은 어떤 계절입니까? 감사의 계절이지. 그래, 감사의 계절이기 때문에 여러분 올라오시면서 교회 여러 곳에 곳곳에 붙어있는 아마 포스터를 보셨을 거예요. 감사의 감사를 더하는 우리 안에 올 이런 11월 달은 특별히 감사의 은혜가 넘치기 위해서 교회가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며 여러 가지 사역들을 계획하고 기도하고 또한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 사역들 안에 여러분, 우리 안에 내가 정말 내 물질과 내 재능으로 주님을 위해 무언가라도 쓰임받았다라고 하는 마음과 기쁨의 그 감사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걸 하다 보면 선교 바자회를 준비하거나 아니면 월드비전의 기아 저금통을 모으는 일이거나 아니면 말라위 선교사님이 왔을 때 선교 보고에 우리의 사랑의 마음을 함께하는 거나 또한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모든 일이나 이 모든 과정 안에서 나처럼 부족하고 나처럼 보잘것없고 나처럼 미천한 자가 주님의 친구로 쓰임받을 수 있었다라는 것 그 자체가 무언가라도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을 수 있었던 것이 내가 참 기쁨이구나라고 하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 안에 감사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그는 사명을 완수하는 자가 누리는 기쁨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세례 요한은 1장 23절에도 보면 무엇입니까? 나는 무슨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의 사명이 있었어요. 또한 마태복음 3장 11절에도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왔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사명을 부여받은 자였고 요한은 그 사명대로 움직였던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명대로만 움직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되어서 강력한 복음을 전하는 전파자가 되었고 사람들을 회개하기 위하여서 통회하는 마음을 강력하게 외치는 그 카리스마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앞서 보냄을 받은 사람으로서 주님이 오셨으니 나는 그 사명을 완수함으로 기쁨이 충만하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주님이 맡긴 사명이 있지요. 그리고 여러분 아마 올 초를 시작 기억해 보시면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다짐했던 여러분의 많은 사명들이 있을 것입니다. 올해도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찌 보면 여러분이 계신 대부분들은 인생의 중반 이후나 아니면 인생의 후반전을 살고 계신 분들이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전체나 아니면 우리가 올해를 돌아볼 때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주님의 사명을 끝까지 완수함으로 요한과 같은 기쁨을 누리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삶 달려가는 그날까지 선한 싸움 다 마치고 주님 앞에 착한 종이라 칭찬받음을 통하여서 주님의 사명을 완수함을 통하여서 그 칭찬의 기쁨이 우리의 삶의 기쁨의 은혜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요한은 어떻습니까? 자신이 쇠해짐으로 누리는 기쁨이 있었던 것이지. 요한은 오늘 말씀 30절에 나오면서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한은 자신이 쇠함으로 주님이 흥하는 것이 기뻤던 거예요. 그러니 나는 점점 흥해지기 위함으로 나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나는 주님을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 사역을 온전히 이루실 수 있도록 쇠하여지는 쪽으로 나의 삶의 방향과 방향을 맞추며 그렇게 달려갔던 것이죠. 그러니 그가 살아가는 비전대로 살면 살수록 나는 쇠하여질지라도 주님이 흥하여지니 나는 그 안에 기쁨이 있다라고 하는 요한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쇠하여짐으로 인하여서 주님이 흥해지실 수 있으니 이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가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그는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사람인 내가 이런 나를 택하여서 주님 하나님이 이런 일을 사용하여 주신도 감사였고 기쁨이었고, 그래서 나는 점점 쇠하여지고 나는 점점 안개와 같이 사라지고 그걸 통해서 나는 내 목숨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희생되고 또한 내가 죽는다고 할지라도 그 모든 삶에 기쁨이 넘칠 수 있었던 거죠. 오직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셔서 모든 이를 구원하실 그 사명을 통해 가장 흥하게 되실 주님을 위해 나는 쇠하여짐을 기쁨으로 누리는 요한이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도 스스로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사역 가운데 내가 무언가라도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라도 쓰임받음이 나에게 기쁨을 주고 있는가? 나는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결과와 과정들이 나에게 기쁨을 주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주님이 드러나시고 주님이 높아지시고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쇠하여지는 것들이 내 안에는 있는가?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나는 내 안에 나의 삶 가운데 쇠하여지는 것들이 있던가라고 스스로 물어보았습니다. 그 질문 앞에 사실 결론은 부끄러움밖에 없었습니다. 무언가라도 쓰임받기보다는 무언가라도 더 적당히 쓰임받았으면 하는, 무언가를 위해서 온전히 다 쓰임받기보다는 그냥 적당히 쓰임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제 안에 있는 그런 마음들. 그리고 사역하는 가운데 결과와 과정의 기쁨보다는 지침과 힘듦이 나를 왜 누를까라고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 할수록 내 안에 기쁨이 넘쳐야 되는데, 또한 내 안에 충만함이 더욱 채워져야 되는데 왜 나는 더욱 지치다고 생각이 되고 힘들다고 생각이 되고 버겁다는 생각이 나를 누를까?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곱씹어 보게 되었어요. 그때 오늘 말씀처럼 이 일을 통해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없었음을 보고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는 내 마음이 없었고, 이 모든 사역을 통하여서 주님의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기보다는 그저 이것을 통하여서 주님이 높아지고 주님이 흥하여지기를 원하기를 원하는 그 나의 삶의 목표점과 컨셉과 정말 테마가 없었음이, 내 믿음의 테마가 없었음이 스스로 돌아보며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소망하긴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오늘 세례 요한처럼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서 이번 11월 한 달, 그리고 남은 2024년을 꾸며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주님이 흥하여진다면 나는 그것으로 만족하고 주님을 위해서라도 내가 무언가도 쓰임받음이 나의 기쁨이 되고 오늘 세례 요한과 같이 주님을 통하여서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오늘의 기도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세례 요한의 말씀을 기억하며 세례 요한은 스스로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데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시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었습니다. 나처럼 부족한 존재를 사용하시는 그 주님 앞에 올 11월 특별히 감사의 계절에 그 감사의 고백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세례 요한이 그 안에 내가 주님을 위해 무언가라도 쓰임받는 사실이 정말 신랑의 친구됨이 나의 기쁨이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나도 부족한 내가 주님 앞에 무언가라도 쓰임받을 수 있음이 나의 기쁨으로 여길 수 있는 이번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주님의 사명을 완수하는 자가 누리는 기쁨이 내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내가 쇠해짐으로 인하여서 주님이 흥하여짐을 기뻐했던 세례 요한처럼 하나님, 주님을 위해서라면, 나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 되신 그 주님을 위해서라면 나의 쇠하여짐이 기쁨으로 여길 수 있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태도와 또한 주님을 향한 나의 그 믿음의 헌신이 우리의 삶의 온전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그리스도가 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